뭐가 졸음쉼터?
크게 하려고 그냥 딱 세 가지만 하고.
예.
어느 정도
그러니까 우리 저 김 회장님 뭐 앞으로 딱 3년만 고생하면 체인점 10개 갖고 그냥 한 달에 그냥 2천만 원씩 가져가는,
아니 뭐 그런 거 떠나서 뭐 먹긴 하고. 어?
한 달에 2천만 원씩만 벌면 되지.
하나 보는겨?
예?
나 지금 뭐 모르겠어. 일단은 계획을 잡고 내가 나름대로 생각을 했으니까 이제 용품도 나간다고 내가 희망은 있으니까
예.
이제 자리만 조금 나오면 이제 완전히 신경 안 써.
축하드립니다. 예. 난 손님 모으는데 집중해야죠.
아유, 그렇지. 그리고 이게 내가 해보니까 있잖아.
예.
처음에 사람 잡고 못 잡는데 그랬어, 친구야.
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.
아, 그래. 싸게 팔면은 장사 없어. 거기다 푸짐하게 또 주면 더 장수하고.
아니, 여기 뭐 온갖 짬뽕, 진짜 온갖 짬뽕이 너무 맛있어.
끝. 아유,
그냥 싼 맛에 가는 거지. 진짜.
그래요.
그 베트남 애가 그 젊은 애가 그 못 건지는데 보니까 맹물에다 그게 뭐예요, 근데. 아유, 씨. 그래갖고 5천 원이 씨발 우리는 진짜 완전히 발바닥 긁어야 돼야.
그러니까 줄
그 정도 맛이.
우리 뭐 우리 김간의 사장님 하시는 걸로 딱 따지면은 건물 지금 다섯째 졌지.
아, 진짜.
남이 전.